오늘 오전 서해 대청도 인근 해상에서 북방 한계선을 침범해온 북한 경비정과 우리 해군 함정이 교전을 벌였습니다. 북한 경비정은 퇴각했고 우리 해군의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우리 고속정을 향해 직접 조준 사격을 가해와 이에 대응 사격을 실시하여 북한 경비정을 퇴거 조치하였습니다.
북한군 최고사령부는 이번 교전이 남한군의 무장도발 때문에 일어났다며 우리 측에 사죄를 요구했습니다. 오늘 해전으로 북한군 네 명이 다치거나 숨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대강 사업의 핵심인 고공사가 낙동강과 영산강 등 네 곳에서 본격 시작된 가운데 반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베를린 장벽 붕괴 이십 주년 기념식이 독일에서 성대하게 개최됐습니다.
Jetzt!
행정구역 통합을 묻는 지자체 주민 여론조사에서 높은 찬성률을 보인 충북 청주와 청원 등 전국 여섯 곳에서 본격적인 통합 절차가 진행됩니다. 자동차 번호판을 가리고 단속 카메라에 레이저를 쏘는 방식으로 차량 단속을 피하는 첨단 장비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초등학생을 납치한 뒤 돈을 요구한 일당이 공중전화 주변 씨씨티비에 덜미를 잡혔습니다. 납치됐던 어린이는 하루 만에 무사히 풀려났습니다.